제가 전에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감기에 걸리면 암에 안 걸린다는군요. 사실인지, 만약에 사실이라면 왜 그런지 답변 좀 해주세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기 바이러스 이용한 암 치료. 감기 바이러스를 암 환자의 간에 주사함으로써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해 항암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이번 연구는 미국 스탠포드 대학병원 스탠퍼드 유니브 메디칼 센터의 과학자들이 수행했으며 연구 결과는 볼티모어에서 개최되는 심혈관 중재적 방사선학회의 연례 학술대회를 통해 현지 시각으로 4월 8일에 발표될 예정이다. 이번에 시도된 항암치료법은 감기 바이러스의 유전자 조작을 가해 전염력을 약화시킨 후 이를 암 환자에게 직접 주사하는 것이다. 이 방법의 가장 중요한 장점은 정상적인 세포에는 해를 입히지 않으면서 암만을 표적으로 삼을 수 있다는 점이다. 연구에 참여한 환자들은 모두 35명이었으며 이들에게 바이러스 농도를 변화시켜 주사하면서 그에 따른 결과를 분석했다. 바이러스 주사 후 일종의 부작용으로 볼 수 있는 유행성 감기 증상이 약 일주일간 지속됐다. 그러나 다른 항암제에 동반하는 오심, 탈모 등의 심각한 부작용에 비하면 경미한 수준에 불과했다고 한다. 실험 결과는 이 같은 항암 치료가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이다. 가장 높은 농도의 바이러스를 주사받은 환자 28명의 생명이 연장되는 것으로 밝혀졌다. 이들은 6개월 이상 생존하기가 힘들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감기 바이러스 치료를 통해 1년 정도까지 생존할 수 있었다고 한다. 또한 종양 자체의 크기가 감소하고 비정상적인 종양 단백질의 생성도 차단되는 것으로 확인됐다. 다만 이번 연구가 예비 연구의 성격으로 시도됐기 때문에 더 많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감기 바이러스의 항암 효능을 확인하는 보강 연구가 필요하다고 연구진은 밝혔다. 또한 연구진이 대상으로 삼은 암이 결장에서 시작된 후 간으로 전이된 종양이었다는 한계도 있다. 그러나 연구진은 난소암, 췌장암, 경부암과 같은 다른 유형의 암에 대한 연구가 현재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다. 이번 연구가 제안한 새로운 암 치료법의 기본 개념은 유전자 조작을 가한 감기 바이러스를 종양이 위치한 곳에 직접 주사해 암세포만을 저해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충분한 양의 바이러스를 최대한 원하는 위치에 전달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간으로 이어지는 동맥에 직접 주사하는 방식을 활용했다고 한다. 일단 바이러스가 혈관을 통해 장기로 확산되면 최종적으로 암세포와 바이러스가 서로 조우하게 된다. 정맥에 바이러스를 주사할 경우에는 종양에 도달하는 바이러스의 양이 크게 줄어들고 감기 증상만 증폭될 수 있다고 연구진은 밝혔다. 일단 간에 도달한 바이러스는 암세포에 내재하는 유전자 결함을 이용해 항암 작용을 발휘하게 된다.
이 유전자 결함 여부를 바이러스가 구분함으로써 정상 세포에는 유해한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암세포만 공격하는 것이 가능해진다. 암세포 가운데 50%에서 67% 정도는 P53이란 유전자의 결함을 동반한다. 이 유전자 이상으로 인해 종양이 무한대로 증식하는 특성을 갖게 될 수 있다. 그러나 P53 유전자는 사용된 감기 바이러스가 세포 내로 침투해 증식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기능도 담당한다. 따라서 P53 유전자 이상으로 동반하는 암세포는 전형적인 암세포 특성을 획득하는 대신 바이러스에 대처할 수 있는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 이 같은 감기 바이러스의 항암 기전은 시험관 실험을 통해 규명된 내용이라고 연구진은 밝혔다. 실제 사람의 체내에 존재하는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과정이 이와 동일한지는 확인되지 못한 셈이다. 후자의 경우에는 면역계의 영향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한 기작이 동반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인다. 이번 연구를 수행한 학자들은 후속 연구를 통해 사용된 감기 바이러스로 인한 항암 기전의 좀 더 자세한 규명과 어떤 유형의 종양이 가장 높은 감수성을 보이는가를 가려낼 예정이라고 밝혔다. 감기 바이러스를 이용하여 암을 치료한다는 것이 와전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